중단원 마무리하기 삼각함수의 활용입니다. 넓이 구하는 거네요, 1번. 자, 모든 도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에 우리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여기에 사인 끼인각을 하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되고, 사인 끼인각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에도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가로 곱하기 세로 여기 사이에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게 밑변 높이 대신에 얘랑 얘랑 곱했으면 여기 사인 끼인각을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공식처럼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한다고 치더라도 사인 끼인각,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할 거고, 지금 그럼 1번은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1번 문제는 보면 지금 이제 A, B의 이게 삼각형이 지금 요런 모양이니까 A 맞은편이 A고 그 다음에 B 맞은편이 B, C 맞은편이 C인데 이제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런 거야. 그러니까 A하고 B하고 끼인 각은 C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C하고 B하고 끼인 각은 A, 그 다음에 A하고 C하고 끼인 각은 B가 되지. 따라서 이제 없는 글자가 끼인 각이 되는 거야. A, B가 있으니까 이제 C가 끼인 각이 되는 거야. 이렇게. 따라서 지금 1번은 이제 넓이를 구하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150도. 사인 150도는 사인 30도랑 같은 거지. 사인 30도랑 같은데 사인 30도가 얼마니까? 2분의 1이니까 얘를 계산을 할 거야. 따라서 약분을 하고 이렇게 정답은 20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2번도 마찬가지. 2번도 이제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 BC, B 곱하기 C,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135도는 45도랑 같이, 45도가 2분의 루트 2니까 이제 약분을 하면 2분의 27 루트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2번. 자, 2번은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 일단 이제 공식이 이런 거지. 그러니까 사인 법칙 자체가 사인 A분의 A, 그 다음에 사인 B분의 B가, 그 다음에 사인 C분의 C까지 이렇게 사인 C분의 C가 2R로 같은 건데, 지금 보면 얘가 사인 A가 여기에 있으니까 얘로 넘겨버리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사인 A분의 A가 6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가 2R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은 3이 되어야 합니다. 자꾸 안 넘어가냐? 3번. 자, 삼각형 ABC에서 지금 얘가 나와 있는 사인 B의 값을 찾을 거야. 사인 B의 값을 찾을 건데, 지금은 이제 사인 A분의 A가 사인 B분의 B 이 공식을 쓸 거야. 이렇게 사인 B분의 B. 따라서 지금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이제 1번을 보면 sin A가 120도는 60도랑 같으니까 2분의 루트 3분의 그 다음에 A가 6이니까 이렇게. 따라서 얘는 루트 3분의 12가 됩니다. 이렇게. 얘가 sin B분의 B가 4래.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곱하고 얘는 이제 반대로 넘어가면 되고, 따라서 sin B는 4 곱하기 얘가 역수로 넘어갈 거니까 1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3분의 루트 3이 돼야 되니까 정답이 3분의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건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지금 이제 아까 sin a분의 a 했는데 sin a분의 a가 얼마였지? sin a가 60도니까 2분의 루트 3이고 그 다음에 a가 1분의 6이니까 루트 3분의 6, 10이었지. 따라서 유리화를 하면 4 루트 3 이렇게 될 텐데 얘가 2r이니까 따라서 반지름 r은 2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4번 이제 코사인 법칙을 물어보고 있지. 코사인 법칙은 이제 요 그림에서 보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끼인가, 코사인 끼인가, 코사인 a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코사인 c의 값을 구할 건데 코사인 c도 이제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는 거야. 코사인 c가 그러니까 코사인 c 구하는 공식을 그냥 써볼게. 코사인 c는 이제 10, 이게 변형식, 이제 요게 변형식이지. 따라서 b 빼고 2b, 2 c 빼고 2ab 분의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써야 하는 거야. 근데 지금 보면 여기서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이제 뭐 여기다 이제 뭐 c제곱에다 얘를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고, 이제 집어넣게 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에서 얘를 뺄 거니까 a제곱하고 b제곱 이렇게 사라지고 얘만 부호가 바뀌어서 3분의 1 ab 이렇게 되겠지. 분모에는 2분의 ab가 있고, 따라서 ab가 약분이 되니까 번분수 처리를 하게 되면 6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각형 ABC에서 지금 이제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데 각도를 구하려면 일단 이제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을 때는 코사인 법칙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코사인 A를 먼저 구하려고 하는데, 코사인 A는 이제 변형식에 따라 2BC, 2 곱하기 4 곱하기 6이고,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A제곱 4, 7, 28. 따라서 분모가 48이 돼야 되고 분자가 52에서 28 빼니까 24 이렇게. 따라서 약분하면 2분의 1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따라서 코사인 A가 2분의 1이란 말은 60도란 얘기지, 각도는. 따라서 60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이 삼각형에서는 일단 요런 게 나오면 이거를 이제 삼각형은 세 각의 합이 180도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렇게 180도가 돼야 되는 거잖아. 따라서 이 B 더하기 C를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고쳐 쓰는 거야. 근데 지금 이거 각도를 이제 정리할 때 보면 이 파이에서 얘가 그러니까 뭐 조금을 빼면 얘가 2사분면의 사인은 플러스 값이기 때문에 얘는 정리하면 그냥 사인 A라고 써도 무방한 거야. 이렇게 사인 A가 4분의 2가 나와 있는 거야. 그리고 특히 삼각형 안에서는 다 180도 이하이기 때문에 사인 값은 절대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A를 끼고 6, 4 이렇게 쓰니까 끼인 각도 A가 되는 거야. 글자가 이렇게 되면 끼인 각이 겹쳐져 있는 글자가 끼인 각이 됩니다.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4 곱하기 sin A가 4분의 1. 따라서 정답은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 삼각형이 나와 있는데 일단 A가 특수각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이렇게 ABC를 이렇게 그렸다고 치면 이 원의 입장에서 외접원이기 때문에 이건 외접원의 반지름과 관련이 되어 있는 문제고, 따라서 사인 법칙을 해야 되는데 일단 삼각형에서는 세 각이 나오면 세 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는 걸 생각을 해야 되니까 따라서 A 플러스 B는 얘는 파이 마이너스 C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얘가 그냥 사인 C라고 그랬지, 그지? 따라서 얘가 얘 파이를 지워도 상관이 없으니까 따라서 4 사인 C의 제곱이 얘 제곱이 1이란 얘기니까 사인 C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1사분면과 삼각형 안에서는 180도 이내이기 때문에 사인 값은 음수가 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따라서 사인 C가 2분의 1이 되어야 하는 거야. 사인 C가 2분의 1. 그러면 사인 C가 2분의 1이란 말은 C가 몇 도란 얘기지? C가 30도란 얘기지. 따라서 C가 30도가 되니까 A 더하기 C가 135도니까 나머지 B는 45도가 돼야 되겠네. 따라서 이제 B 값을 찾을 건데 사인 B분의 사인 B가 2루트 2고 그 다음에 얘분의 B가 사인 B분의 B가 얘가 외접원 2R하고 같으니까 12랑 같아야 되는 거지. 따라서 B는 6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비행기와 민화 사이의 거리, 요 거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 자, 이 길이를 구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각도가 두 개가 나와 있으면 사인 법칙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120도니까 여기가 60도인데 사인 법칙을 하려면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니까 60도의 짝도 나와 있고 45도의 짝 구하는 거니까 이제 사인 법칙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네. 그럼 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고 얘분의 X가 그 다음에 사인 60도분의 얘가 되니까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분의 120. 그래서 이게 120 이렇게. 따라서 루트 3분의 240이 되겠네. 이렇게. 유리화를 하면 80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얘가 80 루트 3이랑 같아야 된다고. 따라서 x는 80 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2를 하면 되니까 40 루트 6이 정답이 되겠네요.
9번. 자, 9번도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에서 이제 길이에 대한 얘기가 나오네요. 일단 길이만 나와 있으면 일단은 코사인 법칙을 할 가능성이 높아. 따라서 이걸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 정리를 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그 다음에 얘는 c제곱 마이너스 3ab인데 얘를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얘랑 얘랑 바꿔 쓰겠습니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ab가 돼야 되는 거지. 지금 이거를 바꿔 쓰는 이유는 코사인 c 값을 구하기 위해서야. 코사인 c를 구하면 코사인 c는 2ab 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써야 되는데 분자가 마이너스 a니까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얘기지. 따라서 코사인 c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얘기는 2, 4분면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고, 물론 답이 120도 얘기하는 거야. 따라서 탄젠트 120도를 답을 찾으면 되니까 60도랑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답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이제 뭐 코사인 값 나와서 얘가 특수각이 아닌 경우에 이렇게 그림 그려버리면 된다. 여기가 나머지가 루트 3이니까 탄젠트 값은 요렇게. 다만 이제 c가 음수란 말은 얘가 둔각이란 얘기니까 탄젠트 값도 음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이 정답. 다음에 sin A 대 sin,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얘가 A 대 B 대 C랑 같은 거라고 했지. 이렇게 얘가 4 대 5 대 6이라는 말은 우리가 구하는 건 이제 코사인 A 값을 구할 건데, 코사인 A는 지금 이제 A에다가는 4K, B에다가는 5K, C에다가는 6K를 집어넣을 거야. 근데 뭐 K는 굳이 집어넣을 필요 없다고 했지. 뭐 서술형 때문에 잠깐 이제 써보면 코사인 A를 구할 거니까 2BC, 이제 B를 뭐라고 쓸 거야? 5K, 그 다음에 C는 6K라고 이렇게 쓸 거야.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C제곱, C제곱은 36K제곱, 그 다음에 A제곱, A제곱은 16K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면 결국은 이제 분모가 60K제곱 이렇게 K제곱이 생기면서 이렇게 얘가 K제곱 결국 약분돼서 사라질 거야. 따라서 얘가 20이면 여기 45K제곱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얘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남는 건 얘만 남았는데, 5로 나누면 얘가 12고 5로 나누면 9니까 다시 약분을 하면 4분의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더 있나요? 11번 이쪽에 있나 봅니다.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일단 이제 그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려면 우선은 뭐 각도를 A나 B나 C를 일단 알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sin A분의 A는 sin 뭐 2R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거니까. 따라서 지금 이제 3, 5, 7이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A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코사인 A는 2BC, 2 곱하기 5 곱하기 7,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따라서 분모가 70분의가 돼야 되고 얘가 9, 65 이렇게. 따라서 코사인 A가 이제 약분을 하면 5로 약분하면 얘가 13이고 5로 약분하면 14 이렇게 되겠네. 코사인 A가 14분의 13인 상황이야. 14분의 13. 따라서 코사인 A를 잠깐 써보겠습니다. 14분의 13. 그럼 이제 여기 사인 값을 찾기 위해서 여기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196에서 113의 제곱 169를 빼는 거지. 따라서 얘가 5고 얘가 25, 여기가 4, 46, 얘가 27이구나. 27. 따라서 여기가 27, 3루트 3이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이제 사인 값은 14분의 루트 3이 돼야 되고, 그럼 사인 A가 14분의 루트 3이야. 따라서 14분의 3 루트 3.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사인 A분의 A가 3이었지. 이렇게 약분을 하면 루트 3분의 14가 되겠네. 얘가 2R이랑 같아야 되는 거지. 따라서 2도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결국 R은 3분의 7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12번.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아는지 이거 이제 질문할 때는 일단 sin A분의 sin A가 2R이니까 이제 뭘 대입을 할 거냐면 sin A, sin 얘랑 얘랑 이제 바꿨으면 sin A는 2R분의 A를 대입을 하는 거야. 그리고 코사인도 이제 변형식을 대입을 하는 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입을 해서 답을 찾아가면 돼. 그러면 일단 앞쪽은 sin A가 2R분의 A인데 2R분의 A, 2R분의 A, 여기 A가 하나 더 있어서 제곱. 얘도 마찬가지 2R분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2R분의 C제곱하고 같다고 나와서 양변에 2R 곱하면 이렇게 지워지지. 따라서 이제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 답이 되겠습니다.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코사인 C도 마찬가지야. 코사인 C는 이제 뭐라고 써야 되냐면 C자 빼고 2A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쓸 거야. 이제 이거에 얘 위에 이렇게 B가 있는 거니까 역수니까 얘가 분모하고 얘가 분자로 가겠지. 따라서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위에는 2AB 제곱 이렇게 되겠네. 뭐 같은 방법으로 이제 얘를 코사인 B를 쓸 거니까 코사인 B는 2 AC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인데 얘도 1분의 c가 이렇게 있고 번분수 처리할 거니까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위에는 2ac제곱 이렇게 답을 써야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하려면 이제 일단 같은 거를 지우고 이 a를 지우겠습니다. 이 a를 지우면 이렇게 될 테고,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넘겨서 곱해버리면 돼. 대각선으로 넘어가서 얘랑 곱하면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4제곱 이렇게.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서 곱해지겠지. 따라서 a제곱 c제곱 그 다음에 b제곱 c제곱 네, 마이너스 c 4제곱. 얘를 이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b제곱 c제곱 양쪽에 똑같이 해서 얘가 이렇게 지워져 버립니다. 그럼 넘어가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4제곱 플러스 c 4제곱 이렇게 있겠네. 얘가 0 이렇게 되겠지. 여기를 이제 공통인수 a제곱으로 묶어버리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b 4제곱 마이너스 c 4제곱인데 얘를 합차로 인수분해를 하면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공통인수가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이게 마이너스지, 합차니까. 얘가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 앞에는 a제곱이 남고 뒤에는 얘가 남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뀌어서 열리겠지. 이렇게 얘가 0이 되는 거야. 따라서 이제 정답을 이제 써야 되는데, 정답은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 돼야 되지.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인 거야. 이거 답을 잘 써야 돼. 그래서 이제 답을 얘는 B하고 C하고 같다는 얘기니까 2번의 정답은 B하고 C하고, 그러니까 B하고 C하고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또는 얘가 0이 되니까, 얘가 0이 된다는 말은 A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니까 각 A가 90도인, 아니면 A가 뭐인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답을 두 개를 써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건 뭐냐면 A가 직각이고 얘가 직각 이등변이라고 쓰면 안 돼. 지금 얘가 또는 양쪽 다 모두 만족하는 게 아니고 한쪽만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답을 이렇게 두 개를 써야 합니다. B하고 C하고 같은 이등변 삼각형 또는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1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뭐 거리들이랑 각도들이 나와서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지금 이제 AB 사이의 거리를 X라고 하면 얘는 그냥 코사인 법칙 하면 바로 답이 나오겠네요. X제곱은 그 다음에 40의 제곱 1600 더하기 60의 제곱 3600 마이너스 2 곱하기 40 곱하기 60 곱하기 코사인 60도, 코사인 60도가 2분의 1. 얘가 이렇게 지워지니까 얘가 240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빼면 1200이니까 x제곱이 2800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얘는 x는 길이값이가 양수 2800이니까 100이 10으로 나가고 루트 28인데 얘가 4루트 7이니까, 2루트 7이니까 20루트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이 나와 있고 AB가 3, AC가 4일 때 ABC의 점을 각각 D2라고 하자. 선분 DE가 삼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한대. 얘가 넓이가 2등분이 된다는 얘기네. 2등분. 넓이가 2등분. AD 곱하기 AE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일단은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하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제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사인 끼인각이 사인 A지. 근데 A가 지금 몇 도인지 몰라. 이게 전체 삼각형의 넓이고, 그러면 여기 이제 짧은 삼각형, 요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2분의 1 하고 AD 곱하기 AE 이렇게 써야 되지. 끼인각은 얘도 사인 A가 되는 거야. 사인 A가 되는 건데, 넓이를 2등분 한다는 말은 이 빨간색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 얘란 얘기지. 따라서 여기다 는 이렇게 쓰면 되겠네. 양쪽에 사인 A가 지워지고 2분의 1도 하나가 지워집니다. 그럼 남는 건 이쪽은 얘만 남았고, 얘가 우리가 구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만 남았으니까 정답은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PQ이고 두 대각선의 이동 각도가 120도일 때 사각형의 넓이가 요렇대. P 플러스 Q가 6일 때 P제곱 더하기 Q제곱을 구하랍니다. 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이제 대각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 2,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 사인 끼인각이 120도니까 120도는 2분의 루트 3이야. 얘가 2 루트 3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루트 3 루트 3 지워버리면 AB가 8이란 얘기지, 이렇게. AB가 아니고 PQ구나. 지금 글자가 PQ인데 선생님 잘못 썼네요. PQ가 이렇게. 따라서 이제 P제곱 더하기 Q제곱을 구할 건데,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P 플러스 Q의 제곱에서 2PQ를 빼는 거니까 6, 6, 36에서 8이 16을 빼서 정답은 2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6번. 16번은 이제 전개도를 그려, 이게 감은 길이 최소값을 보면 전개도를 그려야 되는데, 전개도를 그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여기가 8파이인데, 따라서 여기 이 호의 길이가 8파이가 돼야 돼. 그리고 여기 모선의 길이가 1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그러니까 R세타가 호의 길이 구하는 식이지. 따라서 12세타가 8파이가 돼야 되니까 세타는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가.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이제 선분의 길이는 지금 여기가 P면 여기도 P가 되는 거고 여기가 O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Q는 여기 반대쪽에 절반만큼 가니까 여기를 이렇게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는 12가 돼야 되고 여기는 6이 돼야 돼. 나는 여기를 구하고 있고. 그럼 이제 코사인 법칙을 하면 되는데, 코사인 법칙은 x제곱은 12의 제곱 144 더하기 6의 제곱 36 마이너스 2 곱하기 12 곱하기 6, 그 다음에 코사인 끼인각. 코사인 끼인각이 지금 3분의 2파이가 120도이기 때문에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고 2가 지워집니다. 이렇게. 그럼 72네. 그럼 72가 108이니까 144랑 108을 더하면 되겠지? 108을 더하면 2, 5, 2, 252. 따라서 x는 루트 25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252, 200, 252, 256이구나. 2, 5, 2, 어? 아닌데? 12의 제곱 144, 6의 제곱 36, 2 곱하기 12 곱하기 6, 72, 108, 264. 그래서 x제곱 252가 맞습니다. x제곱 252가 돼야 돼. 따라서 x는 루트 252니까 유리화를 하면 6루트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36 곱하기 7인가? 다음에 17번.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할 건데 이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의 값이야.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의 값. 따라서 지금 얘가 기울기가 3이라는 말은 여기를 x, 여기를 k라고 하면 여기도 k, k가 돼야 되고 여기는 이제 k, 3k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k, 3k. 그럼 나는 이제 길이들을 쓸 건데 길이를 쓰면 지금 여기는 루트 2k가 돼야 되고 1대1대 루트니까 루트 2k. 여기는 이제 2k가 돼야 되고 얘는 원점과 얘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10k가 돼야 돼. k 제곱 더하기 9k 제곱이니까. 따라서 이제 코사인 세타를 할 건데 코사인 세타는 2bc, 그러니까 지금 얘가 세타를 끼고 하는 거야. 2 곱하기 얘 곱하기 얘. 따라서 루트 10k 곱하기 루트 2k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럼 루트 10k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2k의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 제곱, 얘는 이제 4k 제곱 이렇게. 일단 k제곱은 다 있기 때문에 이제 필요가 없고 숫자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숫자를 계산하면 얘가 20이니까 2 루트 5니까 앞에까지 하면 4 루트 5고 위에는 12 빼기 4니까 8이 되겠지. 약분하면 2니까 코사인 세타의 값은 5분의 2 루트 5가 정답이 됩니다. 18번. 자, 원 위에 세 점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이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넓이를 구할 거고, 그러면 일단은 요 변의 길이를 찾으면 되겠네. 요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코사인 법칙으로 x제곱은 144 더하기 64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12 곱하기 코사인 끼인각, 코사인 끼인각이 2분의 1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워지니까 얘가 96이니까 208에서 96을 빼는 거지. 따라서 112. 그래서 얘가 112가 되겠네. 따라서 x는 4루트 7이 되는데 루트 112니까 여기 4루트 7. 그럼 이제 사인 법칙으로 외접원의 반지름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 사인 법칙을 하면 사인 a분의 사인 a가 2분의 루트 3이고 얘분의 대변이 x지. 얘가 1분의 4루트 7 이렇게. 따라서 얘는 루트 3분의 8 루트 7 이렇게 돼야 되고 얘가 뭐랑 같으냐면 2r이랑 같아야 돼. 따라서 2는 약분해버리면 4가 되고 그러면 어쨌든 나는 원의 넓이는 얘를 제곱할 거니까 이 상태로 그냥 제곱해도 되겠습니다. 분모는 제곱하면 3이고 분자는 7 곱하기 16, 6, 7, 42, 112 이렇게. 그래서 3분의 112파이가 정답이 됩니다.